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은 고등학교 3학년 2023년도 3월달 학력평가 31번 우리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하네요. The quest for knowledge. Quest에다 밑줄 짝. Quest는 탐구죠, 탐구. 추구. 뒤에 보면 여기 pursuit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같은 말이죠. 아하, 뭐에 대한 탐구? 지식에 대한 탐구는 아하. 또는 뭐 갈망함? 뭐 이런 거라고 할 수 있겠네. 계속 지식을 알아보고자 하는 거예요. 가로 열고 가로 닫고 한 세계에서. Material world는 물질이죠. Material이라는 게 물질이니까. 물질적인 세계에서 지식에 대한 탐구는 주어. 이것은 never ending, 끝나지 않는. 여기 이거 보고. 자, 그러니까 endless죠. 끝나지 않는. 끊임없는 추구입니다. 자, pursue와 quest는 같은 말. 그러니까 이와 같이 물질적인 사회에서는 뭐 학문에 대한 추구는 끊임없다 이거죠. 하지만 그러나 그 quest는, 그 탐구는 does not mean, 다음과 같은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어떤 내용을 의미하는 건 아니냐? 명사절 접속사고요. A thoroughly schooled person이, 자, thoroughly는 여기 철저하게, school이 학교잖아요. 학교에서 배운 사람이죠. Schooled person이라고 하는 것은 학교에서 배운 사람이라고 합시다. 학교 교육을 받은 사람, 학교 교육을 받은 사람. 학교 교육을 받은 사람이, 얘가 이제 목적어 절의 주어고요. 자, educated person. 아, 이렇게 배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진 않는다. 자, 배운 사람이라고 합시다. 아, 학교에서 배웠다라고 해서 배운 사람이라고 머리 말할 수 없다. 끊고. 자, 여기 첫 번째 목적어라면 얘가 두 번째 목적어겠네요. 또 어떤 걸 의미하지 않느냐? 이 방금 언급한 이 배운 사람이 또한 뭐라고? 하하. 배운 사람이 또 현명한 사람이라고도 말할 수 없다. 그런 얘기네. 학교 교육이 받은 사람이라고 해서도 배운 사람이라고 할 수 없고, 또 배운 사람이라고 해서 현명한 사람이라 할 수 없다. 자, 왜 그러냐면 우리는 종종 we are too often blind 되기 그렇습니다. 블라인드 되기 때문입니다. 자, 수동태가 보이죠? 이 blind는 이제 눈이 먼 거예요. 시각장애 이런 것처럼 우리는 종종 눈이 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끊고. 자, blind는 이제 눈 먼, 눈이 먼, 눈이 멀다. 종종 우리가 눈이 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사실에 의해서 눈이 머느냐? By our ignorance. Ignorance가 알지 못하는 거죠. 무지죠, 무지. Of our ignorance. 자, 여러분 해석해 보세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아, 무지의 무지 때문에? 무지의 무지로 인해서? <laughs> 이 of를 반드시 뭐뭐의라고 해석하시면 안 돼요. 100% of만 나오면 무조건 의, one of 할 때 뭐뭐 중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 of가 보면은 전치사잖아요. 이렇게 명사와 명사 사이의 of인데 이 ignorance는 ignorant 동사에서 온 거거든요. 동사 출신의 명사는 이렇게 뒤에 이렇게 명사 왔을 적에 얘를 목적어로 해석합니다. 뭐뭐을 목적어로 해석해요. 자, 그러니까 이 of는 뭐뭐을이라고 목적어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지를 내가 몰라. <laughs> 내가 나 이거 몰라. 내가 뭐 미적분을 몰라. 라는 사실을 몰라. 내가 모른다는 것 자체도 몰라. 이런 거죠. 내가 나의 무지를 모른다는 것에 의해서 우리는 자주 눈이 멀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pursuit of knowledge, 지식에 대한 탐구는, 자, 이번엔 pursue로 썼죠. quest 대신에 똑같다는 뜻입니다. 이거는 어떤 guarantee, 보장이죠, 보장. 뭐를 보장하지도 않는다? 아까 wisdom 했었죠. wisdom, wise의 명사형, 지혜. 자, 우리가 이렇게 지식을 탐구했다라고 해서 지혜를 내가 곧 얻는 것도 아니다. 그렇죠? Hence, 그러므로, therefore, 그러므로 우리는 be prone to, 여기서 to는 전치사의 to예요. 그래서 ing 온 거, 동명사 온 거고요. Be prone to는 책에도 써져 있죠. 뭐뭐 하기 쉬운. 우리는 뭐 하기 쉽느냐? Becoming the blind. 자, 이게 눈이 멀기가 쉽습니다. 자, 이게 눈먼, 그 시각장애? 이런 거죠. 눈 먼 자라고 합시다. 눈이 먼 자, 시각장애, 눈이 안 보이시는 분. 자, 이런 사람이 되기 쉽습니다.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자, 여기 동사에다 ing 붙인 게 보이죠? 현재 분사. 현재 분사는 형용사처럼 쓰이죠. 자, the blind는 눈먼 사람들. 눈먼 사람들. 왜 이렇게 해석하느냐? The 플러스 형용사죠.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 보통 명사, 복수 명사예요. 뭐뭐 사람들, 뭐뭐 하는 사람들 이렇게 해석하죠. 부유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이런 거 할 때. 그러니까 이 눈먼 사람들을 인도하는 눈먼 자가 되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because 끊고 왜냐하면 우리의 emphasis, 여기 s 붙은 거는 명사예요. 우리의 강조. Over, over, over에서 지나친, 지나친 강조네요. Over가 붙었으니까 지나친 강조.
얘는 on이랑 다닙니다. 우리의 지나친 강조, competition 경쟁. 어디에서? 가로 열고 가로 닫고. nearly는 거의. 거의 모든 분야에 있어서의 우리의 인간의 지나친 경쟁에 대한 강조는 make 만듭니다. good looking이 목적어. 어떻게? 더 중요하게 목적격 보어하게 만듭니다. 끊고 뭐보다? being good. 진짜 좋은 것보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good looking이라고 하는 건 보이는 부분이고 being good은 진짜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이건 겉모습에 해당하겠고 이건 진짜 그 속자 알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내가 이게 내가 많이 알고 있어서 좋다라는 것보다 보이는 게 좋아 보이는 것에 더 중요성을 두기 때문에 그렇게만 보이면 아, 뭐 아는 척만 해도 아, 사람들이 아, 그걸 중요시 여겨가지고 아, 믿기 때문에 아, 그렇게 이렇게 자기가 무지하다는 것도 감추고 난 다 아는 것처럼 난 다 대학교 나왔으니까 나는 뭐 석사학위니까 박사학위니까 이런 거 이렇게 다 이렇게 보이는 척을 함으로써 아, 잘 모르는 사람들한테 잘 안다고 내 말 따르세요라고 이렇게 인도하게 된다 이 얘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신의 무지를 계속 감추고 잘 드러나지 않고 산다 이거죠. 그래서 아, 눈먼 자가 눈먼 사람을 이끄는 그러한 형국이 된다 그 얘기입니다. 자, resultant, result에서 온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결과로 생긴, 그 결과로 생긴, 그 결과로 뭐가 생기느냐? 그 결과로 두려움이 생기죠. 어떤 두려움? 여기 of는 동격이에요. Being thought 될 두려움입니다. 자, 수동태가 보이나요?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 생각되어질 거라고 목적격 보어. 뭐처럼 fool이라고. fool은 바보죠. 혹시 나보고 사람들이 바보, 아유 저런 것도 몰라, 바보라고 생각되어질까 하는 그런 두려움과 또 첫 번째 PP, 두 번째 PP죠. criticize는 비난받다. 비난받까요? 바보라고 생각되어지거나 또는 비난받을까 하는 두려움이 주어 바로 one of the 복수명사. 가장 큰 적 중에 적들 중에 하나입니다. 무엇에 대한? 진정한 학습에. 진정한 학습을 이루지 못하는 그 방해꾼들이 누구라고요? 내가 혹시 바보라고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을까? 내가 혹시 비난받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내가 진정한 학습으로 가는데 방해가 된다. 그러니까 거꾸로 진정한 학습을 이루려면 뭐가 필요한 겁니까? 바보도 되고 내가 비난도 받아야 아, 거기서부터 내가 뭔가 진정한 학습을 위한 한 발짝 두 발짝 세 발짝 나갈 수 있을 텐데 이런 말 안 들으려고 겉만 거칠으니 looking good, 내가 다 아는 것처럼 비난받지 않으려고 내가 정말 천재인 것처럼 행동하기 때문에 진정한 학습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 얘기죠. 자, 여기다 형광펜 치겠습니다. 쇽, 쇽. 형광펜 쳐보세요. 자, 이 두려움, 바보라고 비난받을까봐 이러한 두려움이 진정한 학습에 방해를 준다. Although, 자, 비록 뭐뭐일지라도, 왜 노란색이냐? 자, although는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우리의 무지가, 자, 지금 키워드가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첫 번째부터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뭐죠? 우리의 무지가 지금 계속 무지가 나왔습니다. 우리의 무지가 또 여기 있었죠. 여기 다시 또 나왔죠? 쇽. 그러니까 우리의 무지가 undeniably, 자, deny가 이제 부인하는 건데 부인하지 못할 정도로 un자가 붙었으니까요. 부인하지 못할 정도로. vast는 광대한, 넓은 그런 뜻입니다. 광대한. 우리가 <laughs> 부인하지 못할 정도로 우리가 무지가 엄청나게 크지만, 한마디로 모르는 게 엄청나게도 많지만 it is from the vastness입니다. 여러분, it is에다 네모박스 쳐보시고요. that에다 네모박스 쳐보세요. 딱 감이 오죠. It is that을 빼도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문장이 온전합니까? 온전하지 않습니까? 온전하죠. 자, 그 얘기는 it that 강조 구문이죠. it that 강조 구문. 그러니까 지금 from 이하부터 여기 요 부분이 지금 강조를 받고 있는 거예요. 자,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뭐부터 오느냐? 바로 vast 요거의 명사형 광대함에서부터 온다. 이러한 self-same ignorance. self-same은 책에 써져 있네. 똑같은. 똑같은 이 무지, 이 무지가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무지의 광대함에서 본다. 즉, 이 광대함이라는 말이 어려운, 이게 감이 안 오시나요? 내가 엄청나게 모른다. 그 얘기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모르는 그 무지에서부터 출발한다. 뭐가, 뭐가? 자, 보겠습니다. 우리의 sense of wonder가. 자, 이 sense of 할 때 이렇게 무슨 무슨 sense of, sense of 하면요. 무슨 무슨 감이에요. 책임감, 무슨 감, 유머 감각 할 때 감. wonder니까 뭐더라, 이거는 놀라움, 무지, 경이로움이라고 합시다. 경이감, 경이감이라고 하자. 경이감. 우리의 경이감은 grow, 그러니까 우리의 경이감이 grow, 성장하고 자라는 데는 어디서부터 출발한다? From the 바로 우리 자신의 ignorance다. 아하, 이제 결론 나왔네. 자, 여기서도 형광펜 쳐야겠네요. 하.
그러니까 우리의 지금 성장은 어디서부터 시작된다? 그렇죠. 이 부분을 형광펜 쳐야겠네요. 아하. 우리의 성장, 즉 이 경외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깨닫는 거잖아요. 깨닫는 것은 어디서부터 시작한다? 바로 우리의 무지로부터 시작한다. But 그러나, 자, 여기도 쓰겠습니다. 자, 우리의 성장은 이런 무지, 내가 모르고 있다 에서 출발한다. 내가 모르고 있다라고 알고 있어야 내가 알려고 노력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 거죠. When we do not know. 자, 뭐 할 때? 우리가 알지 못할 때 무엇을? that 이하를. 우리가 모르고 있다라는 것을 무지하다. 무지하다라는 것을 모르고 있을 때 우리는 do not know enough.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Enough to 뭐 할 만큼, 뭐 할 정도로. 심지어 question이 질문 동사죠. to 부정사예요. 얘는 부사고요. 자, 질문하다 또는 이렇게 가로 열고 닫고 무엇을 질문하다? 우리의 무지를 우리가 모른다는 것에 이렇게 뭐더라 이렇게 의아함을 갖는다든가 우리 무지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한다. 의문을 제기한다고 할게요. 의문을 제기할 정도도 안 된다 이거죠. 우리가 모른다 이거지. 우리가 내 자신이 모르고 있다고 하고 모르고 있고 모르는 건데 그 사실을 몰라. 근데 아는 척해. <laughs> 그러면은 우리는 다음과 같은 질문도 안 한다는 거죠. 내가 우리가 뭘 모르는가라는 것을 물어보지도 않는데. 자, 이 let alone blah, let alone은 뭐뭇은 고사하고 뭐뭇은 말할 것도 없고 이런 말 할 때 말할 것도 없고 뭐뭐는 차치하고 investigate는 조사하는 거잖아요. 내가 뭐 조사하려고 한다. 그거는 말할 것도 없고 우리가 모른다라는 것의 자체도 의문을 우리는 하지도 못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지하다는 걸 알아야 아, 내가 뭘 모르구나라고 의문을 제기하고 그때부터 성장하는데 우리가 무지하다는 것을 모르면 이런 무지함에 대해서 내가 뭘 모르는지라서 질문조차도 안 한다. 그러므로 no one 어느 누구도 can, 자, no one 어느 누구도 teach 가르칠 수 없습니다. 또 다른 사람을 어떠한 것도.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여기서 no라고 하는 것은 not any니까요. 아유, 글씨가 너무 죄송합니다. 이거 동사에다 부정을 해야 돼요. 어느 누구도 다른 사람을 어떠한 것도 가르칠 수가 없습니다. 끊고 all one can. 자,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자, 요 부분이죠. 자, one은 사람입니다. 자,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거 함께 또는 그 someone else 다른 누군가죠. 그러니까 요 부분이네. 다른 누군가와 함께 하거나 또는 그 사람을 위하여 할 수 있는 것은 주어 바로 이겁니다. 자, all이요. 이렇게 <clears throat> 사물일 때는 단수 취급하고 All이 이렇게 사람일 때는 복수 취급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보세요. 다른 누군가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것, 사물이에요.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뭐냐면은 facilitate 하는 거다. 자, 촉진하는 겁니다. 자, be to부정사네. 뭐 하는 것이냐? learning, 학습을 촉진하는 겁니다. 끊고 어떻게 함으로써? by ing, 뭐뭐 함으로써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목적격 보어 to부정사 하도록 내가 도움을 줌으로써 학습을 촉진시킬 수 있다. 자, 아까 학습을 촉진시킨다. 즉 성장이라는 게 학습이겠죠. 여기서 뭐로부터 출발한다? 무지, ignorance. 내가 모른다. 이 무지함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요거를 사람들에게 알려주면 되죠. 야, 너가 모르고 있는 거야. 너가 틀린 거야. 야, 이거 너 이거 잘못 알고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알려줘야 이 사람이 그래? 그때부터 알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 너의 무지함을 알려준다 이런 말이 나와야 될 겁니다. 첫 번째, 1번. 자, 찾게끔 도와줍니다. 그 사람, 그들의 역할을 어디에서? 팀워크에서. <laughs> 우리 함께 일하는 팀워크에서 그들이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 찾게 해준다고? 아니죠. 우리는 지금 자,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무지함을 알려주는 거예요. learn, 배우도록 도와줍니다. 다른 사람들의 성공과 실패에서. 성공 실패 이야기한 적 있나요? 성공 실패로부터 배운다고 하면서 도와줌으로써 학습을 촉진한다고 했습니까? 아닙니다. 무지함을 알려준다고 했습니다. 자, make the most of는 무엇을 최대한 활용하다죠. 무엇을 최대한 활용하다. 이거 1과 교과서에 고등학교 1학년에 나오는 단어예요. 활용하다. 자, technology for learning. 아, 학습을 위한 기술을 최대한 활용하다. 우리 학습 기술 얘기한 적 없습니다. 3번 check it out. obtain은 여러분 얻다죠. 무엇을 얻어? 지식을. 끊고 뭐로부터? wonderful expert는 전문가. <laughs> 위대한 전문가로부터의 지식을 얻는 거를 도와줘? 자, 아닙니다. 자, discover는 발견하는 거죠. 뭐를 알아내는 거야? 끊고. The wonder of their ignorance. 보세요. 자신들의 <laughs> 무지함을, 경이로움을, 아, 자신들이 얼마나 모르고 있다라는 그 경이로움을 발견하게끔 해주는 거. 그게 바로 한마디로 아, 내가 정말 너가 정 모르는 거야. 너가 잘못 알고 있는 거야. 라고 해줘야 이 사람이 드디어 아, 이제 성장을 촉진한다. 그런 말 했잖아요. 여기 보세요. 아, 우리의 경이로움의 성장은 어디서부터 시작한다? 바로 무지로부터 시작한다. 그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Bye 再见!